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우리 찬송 이백오십사 장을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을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해도 주께로 나가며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함께 읽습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네, 나단의 비유의 말을 들었던 다윗이 분노하지 않았습니까? 분노하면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는 그 새끼 암양 주인에게, 가난한 자에게 네 배로 배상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던 나단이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 당신이 그 사람이다라는 말을 듣는 순간 다윗은 어떤 태도를 취했을까요? 어, 베드로처럼 아이 나는 아니라 이렇게 부인했을까요? 어, 아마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은 사람처럼 어안이 벙벙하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나단은 말해도 깨닫지 못하는 뭐 비유적인 이야기였지만 그래도 말을 했으면 아, 이게 내 얘기구나, 나를 향해서 한 이야기구나, 이러한 것들을 알아차릴 법도 한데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는 다윗에게 이제 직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
이어 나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에게 전하는데 그가 맨 먼저 꺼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습니까? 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울의 손에서 다윗을 구원, 구원하여 주셨으며 나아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그런데요, 다윗이 누렸던 이 은혜가 동일하게 우리가 누리는 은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아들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 지금 다윗이 누리는 어, 은혜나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된 자녀된 것이나 똑같은 은혜더라는 것입니다. 한낱 목동에 지나지 않았던 그 다윗을 한 나라의 왕이 되게 하였다라는 것은 은혜 아니면 설명할 길이 없잖아요. 어떻게 목동이, 가난한 집안의 막내 목동이 한 나라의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은혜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아무리 보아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 가운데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셨습니다. 시편에 다윗이 고백한 것 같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다윗이 생각할 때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목자가 되었을 때입니다. 하나님과 뭔가 멀어지고 틈이 생기는 순간부터 다윗에게는 부족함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이 밧세바 사건입니다. 다윗이 이처럼 부족함이 있을 때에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하냐면 더 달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나에게 이러이러한 것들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악한 자식일지라도 부모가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일까 보냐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기를 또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또 그렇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마냥 그렇게 좋은 것으로 가득가득히 채워주시지는 않습니다. 왜요? 그것이 우리에게 욕심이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죄악의 근거가 될 수 있다라면, 죄악의 씨앗이 될 수 있다라면 하나님 그거 베풀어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앞에 다윗은 그 모든 은혜를 어떻게 합니까? 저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악한 죄를 범하게 되죠. 다윗의 죄를 세 가지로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탐욕과 간음과 살인. 음, 죄를 짓는 동안에 다윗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을 업신여겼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업신여겼다. 이 업신여겼다라는 표현이 구 절과 십 절에 두 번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먼저 나오는 구 절에서 업신여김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업신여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분명히 약속하셨고 그 약속하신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왕궁에서 평안한 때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 가운데 그가 평안한 삶을 살고 있을 때, 그때의 범죄가 시작되었죠. 어, 즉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쉽게 간과하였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무시하고 죄악을 범하는 것이죠. 말씀이 살아있는 사람은 결코 엉뚱한 길로 치우치지 않습니다. 왜요? 말씀을 바라보고 걸어가기 때문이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기 때문이죠. 그러나 말씀에서 멀어지는 순간 자신의 생각, 욕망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그가 업신여깁니다. 뭐 존재 자체를 업신여겼겠습니까마는 죄를 범할 때면 하나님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던 다윗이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범죄하는 순간에. 그것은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못하게 하고 바라보지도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두려움조차도 사라져 버리는 것이죠. 죄를 범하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온갖 죄악을 범하게 됩니다. 다윗이 죄를 범하는 동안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을까요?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시지만 다윗은 죄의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떠난 것이 아니라 사람 스스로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는 어, 육신의 욕망, 육체의 욕망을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이 욕망에서 시작되는 범죄가 탐욕과 음란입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면 살인이 벌어지게 됩니다. 다윗은 그 욕망의 끝자락까지 갔던 것이죠. 살인을 범하는 그 욕망의 끝자락까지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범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보응하시고 계십니다. 보응. 그것은 다윗의 집에 칼이 끊이지 않을 것을 말씀하셨고, 이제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려고 했던 그 죄의 결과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멈추시지 않습니다. 다윗이, 다윗의 집에 재앙을 내리시죠. 또한 다윗과 밧세, 다윗이 이제 밧세바를 취한 것처럼 어, 다윗의, 다윗 역시 수치와 욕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죄는 후에 참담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만약 이러한 결과가 주어질 것을 알았다라면 쉽게 죄를 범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업신여기는 사람에게는 전혀 그것이 걸림돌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후의 결과로 인하여서 낭패를 겪는 것이죠. 눈앞에 있는 유혹으로 인해서 영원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와 같이 다윗도 뭐 믿음으로 살던 사람이지 않았습니까? 한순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 영원으로부터 벗어나게 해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사는 동안에 신앙생활 중에 항상 이 죄를 경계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죠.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 고백을 합니다.
어, 이 고백은 그냥 단순히 입술로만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주님, 제가 죄를 범해서 제가 죄인입니다. 그냥 가볍게 얘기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보통 죄의 눈에 멀어져 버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도 어, 어떤 변명하려고 하게 되고 또 자신의 죄가 들통이 났어도 숨기기에 급급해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나단의 말을 듣는 그 순간에 그 즉시 회개합니다. 이것이 단지 말로만 하는 회개가 아니라 다윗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그렇게 자신이 범죄하였음을 깨닫고 고백하는 고백이죠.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어, 죄는 미워하셔도 회개하는 죄인은 미워하지 않으시는, 또 그러한 죄인에게 긍휼하심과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우리가 죄를 범하였다고 그 죄로 그대로 갚아주셨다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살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탐욕과 간음과 살인이라는 말만 들어도 그 행위의 결과는 죽음일 테지요. 죽음일 텐데 하나님은 다윗을 죽이지 않으십니다. 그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그 사랑을 인하여서 우리의 생명이 보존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죠. 이것은 죄의 열매이고 어, 단지 어떤 생명을 가볍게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죄의 열매를 제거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죄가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조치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하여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습니다. 이것이 죄가 되는 것이죠. 이 죄는 단지 아담과 하와의 죄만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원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원죄는 계속해서 대물림되어집니다.
아담과 하와의 자식들에게, 그 자식의 자식들에게 그 원죄는 지금까지 대물림되어서 우리에게까지 우리는 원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 짓는 자범죄도 있지요. 이처럼 지금 자식을 죽이심으로 생명, 그 죄의 열매를 죽이심으로 이 원죄의 그 죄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지만, 그래서 죄인일 수밖에 없지만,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길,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죄의 사슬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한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연결고리를 끊어주셨습니다. 더 이상 죄가 이어지지 않도록, 계속 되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를 은혜와 긍휼 가운데 불러주셨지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잠시 잠깐 한눈을 파는 사이에 다윗이 이처럼, 그 신실하던 다윗, 믿음의 사람 다윗이 이처럼 변해버리는 것처럼 우리가 틈을 내주지 말아야 합니다. 사단에게 우리의 틈을 내어주지 말고 늘 깨어서 모든 죄의 연결고리를 끊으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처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맛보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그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이미 우리의 죄 가운데 죽었어야 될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 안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셨고 그 은혜는 차고 넘치는 만족하는 은혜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눈을 파는 사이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세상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으로 변해버릴 수 있음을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분명하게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설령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할 때에 우리를 붙잡으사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섰을 때에는 우리의 모든 삶을 다시금 주 앞에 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바라고, 더불어서 우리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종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 사역들을 잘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부르셔 택하여 부르셔서 세우신 또 우리 직분자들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은혜를 깨달을 때 비로소 그 은혜에 반응하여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양존 직분자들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에 이르는 모든 부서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아름답게 세워지고, 또 아이들이 어렸을 적부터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양육되고 자라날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으로 자라나서 장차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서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해 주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